오형식 합시다. 1형식부터. 1형식 써. 주어, 동사. 끝이야. 자동사야. 완전 자동사. 뒤에 올 수 있는 건 그냥 부사나 부사구나 부사절밖에 못해. 예를 들어서 I run in the morning. I sleep late. 난 늦게 잔다. 뭐 I die when I am 80. 야, 부사로 쓰는 거 그냥 선생님 다 썼어. 야, 영어에서 부사로 쓰는 거 보세요. 이거 자동사 그냥 외워, 얘들아. Run, sleep, die, go, come, jump 이런 게 일형식 동사야. 뒤에 아무것도 필요 없어. 그렇지? 삼형식이랑 비교를 해야 되는데 이따 삼형식 할 건데 삼형식은 주어, 동사, 목적어가 있어야 되잖아. 삼형식에 I kill, die는 자동사로 그냥 죽는다고 kill은 타동사로 누구누구를 죽인다야. 얘는 목적어가 있어야 돼. I kill you. 이건 삼형식. 근데 이 목적어가 필요 없는 게 자동사야. 자동사의 정의가 뭐였어? 목적어가 필요 없는 동사야. 괜찮지? 얘는 삼형식, 얘는 일형식. 일형식에서 올 수 있는 거 그러면 동사 다음에 올 수 있는 거 이런 거야. 늦게 잔다, 부사. 동사를 꾸며주니까 부사겠죠. 우리 왜 형용사는 명사를 꾸며주고 그 나머지는 부사가 꾸며준다 그랬지? 특히 동사하고 형용사는 부사가 꾸며주는 거야. 근데 이거는 봐봐. I run in the morning. 세 단어지? 주어 동사 없지? 이걸 뭐라 그래? 전치사구라 그러지? 전치사구는 문장에서 무슨 구 무슨 구 쓴다 그랬어? 형용사구, 부사구. 이건 부사구야. 앞에 동사 있으니까. 전치사구가 형용사구가 되려면 앞에 닥치고 뭐가 하나 있어야 된다? 명사 하나 있어야 돼. 야, 보세요. 여기는 주어 동사가 있어. I die when I'm 80. 주어 동사가 있으니까 부사 역할을 하니까 이걸 뭐라고 불러야 된다? 부사절. 동사 있으니까 위에 거는 부사구, in the morning은 부사구. When I am 80. 주어 동사 있으니까 이건 부사절이야. 동사 외워. 일형식 동사 뭐 있었어? 외워. 자, 봐. 이거만 외우면 돼. 그리고 끝내야 돼. Run, sleep, die, go, come, jump야. 일형식 동사. 알았지? 얘네 뒤에는 다 뭐만 올 수 있다? 이런 것만. 부사가 올 수 있던가 전치사가 I go to school이잖아, 얘들아. I go to I. 그 나는 간다 to school. 어떻게 어디로 가는 거야? 학교에 간다야. 부사구야. 이해돼? 이형식 끝나?
근데 이걸 왜?